내년 삼월 개소식을 앞둔 경북 발달장애인 지원센터가 올해 십이월부터 서비스 제공을 시작했습니다. 발달장애인들의 전생에 걸쳐 문화복지 서비스와 직업재활, 교육까지 담당한다고 하는데요. 그곳에서는 어떤 일들을 하고 있는지 셀카 인터뷰가 알아봤습니다.
경북 발달장애인 지원센터가 어떤 곳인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경상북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는 발달장애인들의 개인 성장과 사회 참여를 목적으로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시행된 발달장애인 권리보장 및 지원에 관한 법률에 따라 설치가 되었습니다. 본센터의 구성은 중앙발달장애인지원센터가 설치된 한국장애인개발원에서 위탁 운영을 하고 있으며 개인별 지원팀, 권익옹호팀, 운영지원팀 세 개 팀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본센터의 역할은 경북 도내에 거주하고 있는 발달장애인들의 교육, 문화, 복지 서비스, 직업재활 등 개인별 지원 계획을 수립을 하고 지역 내 장애인 관련 기관 서비스 연계를 지원을 합니다. 뿐만 아니라 발달장애인 대상 범죄가 발생을 하였을 때 현장 조사와 보호, 공공후견인 지원 등 권익 옹호 업무도 수행을 합니다. 앞으로 경상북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는 발달장애인들의 통합적 허브가 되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누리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떤 업무를 주로 맡고 계신지 소개를 좀 해주시죠.
저는 또 개인별 지원계획 팀장으로서 개인별 지원계획 수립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지원계획 수립은 경북 내에 있는 발달장애인들 한, 한 사람 한 사람의 특성과 생애 주기에 맞게 평생 맞춤형 개인별 지원계획을 수립하고 있고요. 그리고 공익옹호팀에서는 어, 발달장애인들이 범죄가 발생했을 때 현장에 출동을 해서 또 조사를 하고, 그리고 또 보호가 필요할 경우에는 어, 보호 조치까지 실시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공공후견 지원 사업 같은 경우는 어, 의사결정이 어려운 만 십구 세 이상의 등록 발달장애인들이 지역사회 내에서 자립할 수 있도록 사회생활과 법률행위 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후견인 선임을 또 지원해주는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개인별 지원 계획은 발달장애인 당사자의 참여를 전적으로 보장하고 있습니다. 또한 의사소통에 어려움을 가진 발달장애인들이 이해하기 쉽도록 의사소통을 지원하며 또 계획 수립 시 발달장애인의 자기결정권을 충분히 행사할 수 있도록 계획에 함께 참여하게 됩니다. 그리고 계획 수립 시 발달장애인들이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는 공공 및 민간 서비스를 최대한 연계함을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지원을 받으려면 어떤 절차를 거치게 됩니까?
발달장애인 당사자 본인 또는 보호자, 사회복지 전담 공무원이 읍면동 주민센터에 개인별 지원계획 수립을 신청합니다. 시군구에서는 대상자를 선정하고 복지 서비스 내용을 결정하여 경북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 의뢰를 합니다. 의뢰 후에는 본센터에서는 대상자별 생애 주기에 따라 개인별 지원 계획을 수립하고 다시 시군구의 적합성 심사 또는 승인을 받게 됩니다. 승인 후에 신청자에게 통보를 하고 지역사회 내 서비스와 연계하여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실시합니다.
발달장애인 가족들이 발달장애인의 전 생애를 책임질 수 없기 때문에 저희 경상북도 발달장애인 지원센터에서 또 하나의 가족이 되어서 발달장애인이 지역사회에 잘 적응하고 성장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함께 계획하고 고민하고 발달장애인이 꿈꿀 수 있는 세상을 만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